50대, 60대, 70대 나이별 추천 운동 루틴, 절대 무리하지 않는 방법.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삶의 목표가 됩니다. 젊었을 때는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되었지만 50대 이후부터는 조금만 방심해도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근육이 감소하며 관절이 약해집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이 무겁고 쉽게 피로를 느끼며 점점 더 움직이기 힘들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10년, 20년이 지나면 확연히 드러납니다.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사람은 활기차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반면 어떤 사람은 무릎이나 허리 통증으로 인해 활동이 제한됩니다. 그렇다면 왜 운동이 중요할까요? 운동은 단순히 몸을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고 노후를 더욱 자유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이 유지되어 낙상 위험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심장 건강이 좋아지고 유연성이 증가해 관절 통증이 줄어들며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체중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을 때 하던 강도 높은 운동을 무리하게 하면 관절에 부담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너무 약한 운동만 하면 충분한 효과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50대, 60대, 70대 나이에 맞춰 실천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따라할 수 있도록 절대 무리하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이제부터라도 건강한 삶을 위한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나이별 추천 운동 루틴, 절대 무리하지 않는 방법. 50대 체력을 유지하고 유연성을 높이는 운동 루틴. 50대는 근육 감소가 시작되는 시기로 이때부터 꾸준한 운동 습관을 들이면 60대, 70대에도 활기찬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 유산소 운동을 균형 있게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 빠르게 걷기 하루 3040분, 가벼운 조깅, 자전거 타기, 근력 운동 스쿼트 1015회, 계단 오르기, 가벼운 아령 운동, 유연성 운동 요가, 필라테스, 스트레칭 아침 저녁 10분씩. 운동을 시작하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충분히 풀어주세요. 운동 후에는 반드시 근육 이완을 위한 마무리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50대부터는 근력 운동을 반드시 포함해야 근육 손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다. 운동을 꾸준히 하면 근육 감소를 막고 관절을 보호하며 체력을 유지할 수 있다. 반면 운동을 하지 않으면 체력은 급격히 떨어지고 작은 질병도 쉽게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나이에 맞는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다. 젊었을 때처럼 무리한 운동을 하면 관절에 부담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너무 약한 운동만 하면 근육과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충분한 효과를 얻지 못할 수 있다. 따라서 연령별로 적절한 운동을 선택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근육을 유지하고 유연성을 높이는 운동 루틴. 50대는 본격적인 근육 감소가 시작되는 시기로 이때부터 꾸준한 운동 습관을 들이면 60대, 70대에도 활기찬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 특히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유연성 운동을 균형 있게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유산소 운동 심폐 건강과 혈액순환을 돕는 필수 운동. 빠르게 걷기 하루 3040분, 자전거 타기 실내 자전거 2030분, 수영 관절에 부담이 적고 전신을 사용하는 좋은 운동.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폐 기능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이다. 땀이 날 정도의 강도로 진행하면 효과가 더 좋다. 근력 운동 근육 감소를 예방하는 필수 운동. 스쿼트 1015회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을 보호하는 운동. 계단 오르기 체력 유지에 효과적이며 무릎과 허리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 아령 운동 500G 1kg 어깨와 팔 근육을 유지하는 간단한 운동. 근력 운동은 반드시 체중을 이용한 운동과 저강도 웨이트 운동을 병행해야 한다. 유연성 운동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운동. 전신 스트레칭 아침 저녁 10분씩. 요가나 필라테스 허리와 관절을 보호하면서 몸의 유연성을 높이는 운동. 운동 전후로 충분한 스트레칭을 해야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 균형 감각을 키우고 관절을 보호하는 운동 루틴. 60대가 되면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관절이 약해지면서 낙상의 위험이 높아진다. 이 시기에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체력을 유지할 수 있는 운동을 해야 한다. 특히 낙상 예방 운동과 함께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병행하는 것이 좋다. 유산소 운동 체력과 혈액순환을 위한 저강도 운동. 천천히 걷기 하루 30분 이상. 실내 자전거 타기 20분 무릎과 관절에 부담이 적은 운동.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주 23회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전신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 과격한 유산소 운동보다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력 운동 관절 보호와 근육 유지 운동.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10회 하체 근육을 강화하고 균형 감각을 키우는 운동. 벽 밀기 운동 15회 상체 근력 유지에 효과적. 저항 밴드 운동 근력 운동이 어려운 경우 밴드를 활용한 운동이 효과적. 무리한 근력 운동보다는 낙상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하체 근육을 유지하는 운동이 중요하다. 균형 운동 낙상을 예방하는 필수 운동.
한 발로 서 있기 15초씩 하루 3회. 발끝으로 서서 균형 잡기 10초씩 반복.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운동을 하지 않으면 낙상 위험이 커지고 회복 시간이 길어진다. 무리하지 않고 체력을 유지하는 운동 루틴. 70대 이후에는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너무 강한 운동을 하면 부상의 위험이 크지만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꾸준히 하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 유산소 운동 관절을 보호하면서도 체력을 유지하는 운동. 실내 걷기 하루 2030분 집안에서도 걸을 수 있도록 루틴 만들기. 수중 운동 수영을 할 수 있다면 관절 보호에 효과적. 유산소 운동을 할 때는 숨이 차지 않을 정도의 강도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력 운동 체중을 이용한 가벼운 근력 운동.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510회 낙상을 예방하는 하체 근력 운동. 가벼운 아령 운동 500G 1kg 손과 팔 근육 유지에 도움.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체력에 맞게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균형 운동 낙상을 예방하는 운동. 벽에 손을 대고 발끝 서기. 한 발을 들고 서 있기. 균형 운동을 하면 낙상 사고를 줄이고 몸의 중심을 잡는 능력이 향상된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은 10년 후, 20년 후 완전히 달라진다. 건강한 몸을 유지하면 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고 운동을 하지 않으면 활동이 제한되고 병원과 의약품에 의존하는 시간이 길어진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몸이 자연스럽게 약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이다. 운동을 하지 않고 편하게만 살다가 70대, 80대가 되어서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다. 운동을 할 수 있을 때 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순간이 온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운동을 꾸준히 하지 못할까? 가장 큰 이유는 운동이 힘들고 귀찮고 효과가 바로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운동을 하지 않으면 더 힘들어지고 더 귀찮아지고 나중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작은 계단도 오르기 힘들어진다. 무릎이 약해져서 걷는 것이 불편해진다. 허리가 아파서 앉아있는 시간도 줄어든다. 쉽게 피곤해지고 무기력해진다. 낙상사고가 발생할 위험이 높아진다. 반대로 운동을 꾸준히 하면 계단을 오를 때도 가뿐하다. 관절이 튼튼해져서 걸을 때 불편함이 없다.
허리와 무릎이 건강해서 오래 앉아 있어도 무리가 없다. 피로가 덜 쌓이고 생활이 더 활기차진다. 낙상을 예방할 수 있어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 노후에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다. 그리고 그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운동이다. 운동을 시작하기에 절대 늦은 나이는 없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운동을 해도 소용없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70대, 80대에도 꾸준히 운동을 하면 근육량과 체력이 증가하고 삶의 질이 개선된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이 더 빠르게 약해지고 질병이 쉽게 찾아온다. 운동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지금 이 순간이다. 운동은 거창한 것이 아니다. 하루 30분 걷기만 해도 몸이 달라진다. 가벼운 스트레칭만 해도 관절 건강이 좋아진다. 하루에 몇 번씩 일어나 앉기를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근력이 유지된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1년 후, 10년 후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다. 운동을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에는 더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고 10년 후에는 또래보다 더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운동을 미루면 1년 후 몸이 더 무거워지고 움직이기 어려워지고 10년 후에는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하는 순간이 올 수 있다. 운동을 선택하는 것은 미래의 나를 위한 최고의 선물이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10년 후에 나를 더 건강하고 자유롭게 만들어줄 것이다. 운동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건강하게 만든다. 운동을 하면 단순히 몸이 건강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기분이 좋아진다. 우울증과 불안감을 예방할 수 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특히 노년기에는 외로움과 우울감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활력이 생긴다. 운동을 하면 몸에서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이 분비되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삶의 의욕이 높아진다. 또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운동을 하면 사회적 교류도 늘어난다. 공원에서 함께 걷기, 요가나 필라테스 수업 참여, 수영장 프로그램 참여, 건강한 친구들과의 운동 모임. 이런 활동들은 단순한 운동을 넘어 노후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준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자. 운동을 결심하는 것은 어렵지 않다. 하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운동을 습관화할 수 있을까? 너무 거창한 목표를 세우지 말 것. 처음부터 1시간씩 운동하려고 하면 쉽게 지치고 포기하게 된다. 하루 10분 걷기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다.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할 것. 억지로 하기 싫은 운동을 하면 지속하기 어렵다. 걷기, 수영, 요가, 필라테스, 근력 운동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찾아야 한다. 운동을 일상의 일부로 만들 것. 특정한 시간을 정해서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저녁에 산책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운동이 생활화된다. 함께 운동할 사람을 찾을 것. 혼자 하는 운동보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면 지속하기가 더 쉽다. 서로 격려하고 목표를 공유하면 운동의 즐거움이 배가 된다. 운동 후 변화된 모습을 기록할 것. 운동을 시작한 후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변화를 기록하면 동기부여가 된다. 매일 몸 상태를 체크하고 작은 변화들을 스스로 느끼면 운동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건강한 노후는 운동에서 시작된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70대, 80대에도 스스로 생활할 수 있고 병원비를 줄이고 활기차고 자유로운 인생을 즐길 수 있다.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은 체력이 약해지고 쉽게 피로를 느끼며 결국 병원과 약에 의존하는 시간이 길어진다. 노후를 건강하게 살 것인가 아니면 후회 속에서 보낼 것인가? 그 선택은 지금 여러분에게 달려있다. 운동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날은 오늘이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하면 10년 후, 20년 후에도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 건강한 미래를 위해 지금부터 실천해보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옵니다.